자, 꼭 기억해야 하는 오늘의 민법 핵심 꼭기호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한번 내용을 한번 쭉 보면서 지금 꼭기호 시간을 하고 있는데요. 자, 목차를 보면서 이거 목차가 쓱쓱 넘어가는 경우도 있죠. 자, 그렇죠. 자, 그리고 두 문자를 하나씩 챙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경중은 똑같아요. 경중은 똑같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차인의 이제 비용 상환 임차인 요건이에요. 자, 이게 바로 임차인의 기본 임대차 계약에서의 효력 있죠. 임대차 계약의 효력의 기본형이에요. 자, 우리가 보통 어떤 계약이 있으면 그 계약의 성립에 따라서 각각 어떠한 권리와 의무가 발생한다 이렇게 정리를 했었는데요. 자, 임대차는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계약이 성립한 경우 그리고 계약이 종료한 경우에 나눠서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효력이에요. 효력. 그쵸? 각각 의무만 좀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의의 및 성질에서 이건 한번 항상 좀 써는 게 좋겠죠. 자, 필요비 상환 청구권부터 보겠습니다. 필요비 상환 청구권은 그림이 있어요. 뭐죠? 이렇게 그리시고요. 마이너스가 됐는데 자, 플러스로 시킨다. 이걸 가치 보존을 위해서 드린 비용이라고 해요. 자, 필요비 상환 청구권이 왜 인정되죠? 수선 의무가 누구한테 있기 때문에? 임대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요건, 필요비를 지출할 것. 자, 이거 필요비란 건 뭐죠? 구성 부분이어야 돼요. 포, 가치 보존. 자, 그 다음에 수선 의무가 누구에게? 임대인에게 있을 걸. 왜냐하면 수선 의무는 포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포기 특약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자, 포가수, 포가수, 포가수. 네. 구성 부분 포가수예요. 그래서 야, 구성진 노래를 부르는 for 가수 제가 이렇게 했는데요. 잘 안 외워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부담 의무가 임대인에게만 있는 비용일 것. 자, 포기하면 안 돼요. 자, 필요비 상환 청구권의 행사 기간은요, 원래 즉시 할 수 있습니다. 제척 기간 언제까지 할 수 있죠? 종료 후 6개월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랑 마찬가지예요. 원래 즉시 즉시 할 수 있었는데 그냥 안 하고 미적 미적 하고 있다가 종료가 됐으면 적어도 6개월 전까지는, 6개월 후까지는 해라. 자, 효과는 뭐죠? 자, 비용 상환 청구권을 항상 따라 붙이는 게 뭐죠? 유치권이에요. 그 다음에 차임 지급을 거절할 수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우리 비용 상환 청구권, 즉 필요비 상환 청구권과 차임 지급 청구권 두 개는 동시 이행 관계예요. 동시 이행 관계입니다. 자, 그거 좀 기억하시고, 임의규정이란 건 뭐죠? 유익비나 필요비는 포기할 수가 있습니다. 뿅, 유익비 상환 청구권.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레벨이 0이라고 하면 내가 좀 더 가치를 늘렸어요. 그럼 이 비용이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에요. 그럼 가치 보존이 아니고 뭐야? 구성 부분이고 가치 증가예요. 가치 증가가 또 종료한 다음에 현존해야 되는 게 요건일 거예요. 자, 의미 법적 성질 이렇게 좀 써주시고요. 자, 여기선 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일까요? 유익비 상환 청구권은요. 자, 여기 보시면 원상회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임차인은 원상회복을 하고 나가야 돼요. 원칙적으로요. 그쵸? 그럼 내가 벽지를 싹 다 발랐어요. 그러면 나 임대인 나 나갈게요. 원상회복할 테니까 예전에 그 썩은 벽지로 다시 바꿔놓고 갈 테니까 임대인이 막아요. 어허, 그렇게 하지 마. 그냥 놓고 가. 그러면 내가 얘기를 하겠죠. 잠깐만요. 이것 때문에 내가 벽지 100만 원으로 발라가지고 이 건물 가치를 500만 원을 올렸어요. 그러면 100만 원 또는 500만 원을 당신 선택해서 나에게 주세요. 라고, 그렇죠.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자, 그럼 유익비 상환 청구권 행사 기간 좀 기억하셔야 되고, 언제? 6월이고, 청구 범위는 자, 임대인 선택하는 선택채권입니다. 증가액으로 증출 금액, 효과는 역시 유치권 행사할 수가 있고요. 이거 이미 규정입니다. 다음에 매수 청구권 보도록 하죠. 자, 뭐 있죠? 부속물 매수 청구권, 지상물 매수 청구권 두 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종료한 다음에 발생하는 건데, 토지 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상물 매수 청구권, 건물 임대차 같은 경우에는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문제가 된다. 자, 그럼 부속물 매수 청구권부터 보죠. 이거 뭐죠? 건물 임대차예요. 그리고 매수 청구권은 여기서 청구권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 뭐죠? 형성권이에요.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요건, 건물, 편익, 동의, 부속물이에요. 자, 건물 임대차. 자, 이거는 두 문자 안 따도 되셔요. 네 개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하세요. 자, 건물이고요. 건물의 편익. 이 편익은 뭐죠? 건물의 편익을 위해서 부속시킨 물건이고요. 동의를, 집주인 동의를 받거나 혹은 집주인에게 매수를 한 경우, 그리고 부속한다? 독립물이에요. 만약에 독립물이 아니면 어떻게 될까? 아까 벽지 같은 거 싹 다 부속을 시켰는데 부합이 돼버리면 어떻게 해요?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죠. 유익비 상환 청구권이 문제가 될 여지가 있죠. 부속물 매수 청구권은 안 돼요. 자, 시험 문제 실제로 나오는 것은 네, 증축 케이스를 보세요. 증축 케이스 중에서 동의를 얻거나 저렇게 권한이 있어요. 권한이 있는 독립물이 있고요. 권한이 있는 부합물이 있어요. 권한이 없는 부합물이 있고요. 권한이 없는 부속물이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 딱 하나, 권한 이씨 부속한 물건 빼고는 전부 다 부합이 돼서 유익비 문제가 됩니다. 자, 건물 기타 공작물이 임대차여야 되고요. 건물이어야 돼요. 그리고 편익을 위해서 동의를 얻거나 붙어 매수를 했을 것. 자, 기간 만료. 이게 시험 문제에 가장 중요합니다. 뭐죠? 기간 만료로 종료했을 것. 만약에 채무불이행으로 인해서 만료가 됐다. 즉 채무불이행으로 해지했다. 무슨 낯짝으로 부속물 매수 청구권, 무슨 낯짝으로 지상물 매수 청구권을 행사하냐. 그렇죠. 그것은 안 돼요. 효과는 뭐죠? 자, 종료 후 제한 없어요. 전차인 당연히 가능. 요것도 중요하죠. 전차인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부속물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하면요. 자, 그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그냥 매매 계약이 바로 체결이 돼버리는 거예요. 매매 계약이 체결됩니다. 편면적 강행 규정성이 뭘까요? 당사자 사이에서 계약을 처음 할 때, 야, 우리 특약 맺어서 나중에 너 나갈 때 부속물 매수 청구권 혹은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하지 말자라고 하면요. 이것은 임차인에게 굉장히 불리한 계약이므로 효력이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상물 매수 청구 볼까요? 지상물 매수 청구권 토지 임대차예요. 아까 그림으로 딱 그렸으면요. 자, 기간이 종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야, 사. 그러니까 갱신해줘. 싫어. 그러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 행사를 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이건 뭐죠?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건물을 부수지 않기 위해서. 자, 그럼 건물이 미등기나 무어가도 아무 상관이 없다. 자, 그럼 요건은 뭐죠? 토지고요. 지상물이 현존해야 돼요. 종료한 다음에 지상물이 현존하고요. 갱신 거절이 되는 경우예요. 그러면 지상물 매수 청구권 하면요. 행사하면 자, 계약이 성립될 수가 있습니다. 자, 건물 기타 공작물을 소유하기 위한 토지 임대차였을 것이고 기간 만료로 종료가 됐을 것이어야 돼요. 채무불이행으로 해지가 되면 네가 무슨 낯짝으로, 그게 바로가 나옵니다.
자, 종료 시 지상물이 현존하고요. 갱신 거절이라는 게 있어야 될 것. 요 4개, 이것도 요건 4개 혹은 3개로 해가지고 뭉쳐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매청 행사 및 그 효과. 자, 행사기간 및 당사자 종료 후에 제한 당연히 없고요. 전차인 가능 똑같죠. 매매계약이 성립합니다. 효과로서 표면적 강행 규정입니다. 사전 포기 특약 가능해요 못해요? 야, 우리 종료할 때 지매청 하지 말자. 할 수 없습니다. 자, 임대차의 효력 다시 한번 딱 보시면요. 요 표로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자, 이걸 우리가 이 표만 기억하고 나오시면요. 우리 컴퓨터에서 입력하죠. 그리고 출력합니다. 자, 여러분 입력할 때 간략하게 키워드 위주로 혹은 표 위주로 입력을 하면 나중에 출력할 때 여러분 목차로 만들어서 출력을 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최소한의 기억 암기를 하시고 최대한의 내용을 뽑아낸다. 자, 그래서 요 표로 정리를 하십시오. 얼마나 제가 간단하게 얘기하려면 여기 표 옆에 인덱스도 없어요. 그죠? 이거 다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임차권의 양도 전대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임차권의 양도 전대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죠. 갑이 을에게 임대차가 있는데, 자, 을이 가지고 있는 임차권을 병에게 양도를 한다. 혹은 을이 병에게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맺는다. 새로운 임대차 계약을 맺으니까 이걸 그냥 전대차 계약이라고 맺는다. 선생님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그렇죠. 내가 소유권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임대차 계약 체결할 수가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러니까 그 양도 혹은 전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케이스가 있죠. 자, 보세요. 케이스는 좀 이따 말하고, 자, 요거 인정이 돼요. 이거 유효해요. 그리고 요것도 유효하네? 이거 무슨 말이야? 건물을 하나인데 임대차가 두 개예요. 건물을 하나인데 임대권, 막 임차권 양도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갑이라는 사람은 그렇죠. 내가 저 집의 소유자인데 내가 내 집을 빌려준 사람이 갑자기 휙, 휙, 휙 바뀌면 열받죠. 짜증나죠. 그러니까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동의를 받아야 돼요. 자, 그럼 우리 네 가지 케이스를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임차권의 양도, 동의 받은 경우, 동의 받지 않는 경우, 전대, 동의 받은 경우, 동의 받지 않는 경우. 자, 어느 경우라도요. 요거 살아있고 요거 살아있어요. 왜냐면요. 자, 이 경우에는 뭐예요? 원래 임대차 계약이죠. 그러니까 이게 살아있다라는 뭐는 뭐예요? 당사자 사이에서 임대차 계약이 계속 남아있다. 이게 살아있다라는 것은요. 뭐 양도 계약이라든지 전대차 그런 이것도 임대차 계약이죠. 임대차 계약을 유지하고자 하는 을과 병 사이에 약정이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 때문에 모든 게 인정이 됩니다. 자, 먼저 볼게요. 동의 있는 양도를 보면요. 임차권 인정해야 되고 반환 청구권이 당연히 양도되지 않는다. 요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자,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요. 동의 없는 양도, 동의 없는 전대예요. 자, 여기서 그림 여러분 기본형 그림이 빠졌네요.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임차권 양도, 동의 없는 양도 또는 전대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 동그라미 두 개 그리세요. 이것까지가 기본 그림이에요. 기본형 그림. 자, 먼저 의미 성질에서 의의하고의 법적 성질은요. 지명채권의 양도, 임차권 양도 같은 경우에 지명채권의 양도. 자, 동의를 얻은 경우에선 동일성 유지해서 바뀌어요. 동의를 얻지 못한 경우에는 무단 양도하는 경우에 이거 똑같거든요. 이거랑 똑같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임차인이랑 을과 병 사이의 관계는요. 양도계약 유효예요. 두 사람에서 임차권이랑 채권을 양도한 거니까 요거 양도 유효예요. 자, 그리고 동의 받아줄 의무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 을은 여기서 임대인이고요. 병이 임차인이죠. 자, 임대인의 우리가 임대인의 의무가 뭐예요? 목적물을 사용 수익할 수 있게 누구? 임차인에게 해줘야 될 의무가 있죠. 그게 채무잖아요. 그러면 그 내용 안에 그렇죠. 동의를 받아줄 의무까지 발생을 하는 거예요. 동의 받아줄 의무. 자, 대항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임차인과 임대인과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임대인과 양수인 간의 관계 볼까요? 야, 이거 내가 소유하고 있는 물건을 왜 네가 점유하고 있니? 라고요. 갑이 병한테 뭘 할 수 있죠? 그렇죠. 물권적 청구권 행사에서 너 나가! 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보통 이런 경우에는요, 물권적으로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우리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해볼까? 1, 2, 3, 4, 5. 자, 1번 계약이 있어요? 없어요? 계약이 지금 갑과 병 사이에 별도의 계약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채무불이행 책임 물을 수가 없고요. 계약 이행 청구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계약에 이행이 없네요. 그러면 뭐 할 수 있죠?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하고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권을 할 수 있어요. 자, 손해가 같으니까 자, 이거 중첩해서 연결을 청구를 할 수 없을 거예요. 어쨌든 요 두 가지는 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병이 무단으로 갑의 건물을 들어갔으니까요. 그리고 물권적 청구권 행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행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 행사에서 얘 쫓아낼 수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 뭐예요? 부당이득하고 불법행위가 문제인데, 자, 부당이득과 불법행위의 공통적인 요건이 손해의 발생이에요. 근데 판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거 살아있고 요거 살아있잖아. 그럼 갑은 을한테 돈 받을 수 있었잖아. 뭐 손해가 없다라고 해서 손해배상 청구 혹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3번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서 열받아요. 열받아요. 야, 내가 너를 믿었던 만큼 나도 너를 믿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계약을 하고 나서 다른 사람한테 집을 넘길 수 있냐? 나 배신했어, 삐졌어 해가지고 이 계약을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갑과 을 사이의 계약을 해지를 할 수 있어요. 다만 실제 사건에서 해지가 안 되는 경우가 전대차에서 있었는데요. 뭐냐면 실제로 을과 병 사이의 계약이 있기는 있었어요. 전대차 계약이 있긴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 건물을 같이 쓰는 을과 병의 부부 계약이었어요. 부부관계. 이름만 바꾼 거였어요. 근데 집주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배신이라고 나가라 그랬대요. 판례는 야, 이거 너무하다. 계약 해지 못해 라고 한 케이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동의 얻은 전대차. 이제 전대차 계약에서는 동의 얻지 않은 전대차는 똑같아요. 동의 얻은 전대차 봅시다. 자, 임차인과 전차인, 임대인과 임차인, 임대인과 전차인에서 임대인과 전차인이 가장 중요하죠. 자, 임대인과 전차인 관계에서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거 특별한 부직포로 기억을 하시면 특별한 부직포로 기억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임차인 보호 규정 이런 것을 좀 정리를 해 봅시다. 네, 어렵지 않죠? 자, 특별한 부직포만 일단 기억을 한번 해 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임차 종료 법률 관계. 자, 우리가 사례 문제, 이걸 괜히 가져온 게 아니라 사례 문제를 풀 때 이걸 알면 굉장히 좋아요. 자, 제가 권리 위주로 대목차를 잡으면 되게 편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자, 임대차 계약이 종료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종료한 후에 임대차가 뭘 행사할 수 있는지 따져보자 라는 문제가 많이 나오면 여러분 목차 어떻게 잡으면요. 자, 을의 보증금 반환 청구권 해서 요건에 뭐 쓰냐면요. 요거 쓰면 돼요. 요거 없으면 크게 위에 세 개. 요게 요건이기 때문에 요런 요건을 갖췄기 때문에 보증금 반환 청구권이 발생했다. 우리 항변의 개념 정확히 이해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갑은요, 항변권을 행사할 수 있다. 어떻게? 동갱공.
임대인은 동갱공, 동시항변권, 갱신항변, 공제항변, 특히 공제항변은 자동으로 당연 공제됐다라고 공제항변을 행사해야 된다. 이게 되게 헷갈리는데 이거 정리 잘 하셔야 되죠. 자, 반대로 임대인 같은 경우에는 목적물 인도 청구권을 행사했다. 그럼 임차인의 할 수 있는 것은 자, 동유, 얘는 동유예요. 동유. 자, 임차인은 동유, 임대인은 동갱공. 여러분, 제가 지금 미리 말씀드릴게요. 제 책의 이 부분이 조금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책을 좀 고칠게요, 여러분. 자, 임대인은 동갱공, 임차인은 동유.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 임대인은 여기서 갱신항변을 할 수 있는가라고 사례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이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임차인의 보증금 반환 청구권 해가지고 요건 이거 쓰고요. 임대인의 항변권 해서 동갱공 한 다음에 갱신의 항변 할 수 있는지 여러분 따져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답안 구성을 하면요. 임대차 계약이 종료한 후에 발생하는 문제를 모두 다 깔끔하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쵸? 자, 여기까지가 임대차 종료 후에 법률 관계예요. 다음에 임대차의 대항력 봅시다. 자, 민법상의 어떤 대항력이라는 게 있어요. 자, 민법상 대항이라는 게 뭐예요? 자, 임차권, 임차인의 경우에는 임차권이라는 권리가 있어요. 자, 임차권이라는 권리는 뭐예요? 목적물을 내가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예요. 근데 이거는 채권적 권리이기 때문에 나의 임대인에게만 주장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채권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피해를 받을 수 있어요. 목적물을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판 경우에는 대항력이 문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민법상의 대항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법상의 대항력은 두 가지예요. 임차권 등기하고, 자, 토지, 건물 소유 목적 토지 임대차, 이렇게 두 개밖에 없으니까 조금 불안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임법과 상임법상의 대항력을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주임법상의 요건 뭐죠? 자, 요것만 외우시면 되죠. 대항력은 인도 플러스 주민등록이에요. 임차권 플러스 주민등록. 자, 발생 요건은 요거야. 주택 플러스 인도. 그리고 주민등록은 전입신고를 의미한다. 여기서 굳이 요거 쓰시면 좋죠. 주택이란 건 뭐예요? 내가 공부상 공적 장부에서 주택이라고 돼 있지 않아도 주거용 목적으로 살고 있으면 주택이다. 그리고 인도는 뭐예요? 인도는 자, 물건 내용이니까 자세하게 안 치셔도 되지만 우리가 점유의 이전을 우리는 물인도라 그래요. 실제로 법에서는 네 가지 정도, 뭐 현실의 인도, 간이 인도, 뭐 목적물 반환 청구권의 양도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은 뭐 간접 점유 이런 식으로 이런 것만 한번 기억해 보시면 되겠죠. 자, 효과는 뭐예요? 발생 시기 인도 전입 시간 익일 0시, 다음날 0시예요. 자, 요거랑 차이점이 조금 뭐 있죠? 확정 일자가 조금 뒤에 나오는 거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항력의 내용 1, 2, 3, 4번 정리하시면 돼요. 대항력 유지하기 위해서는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제도가 있죠. 임차권 등기 명령 요거 있죠. 요거 자체로도 단독으로 시험 문제에 잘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주임법상의 대항력이에요. 여러분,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도 대항력이 있죠. 같은 내용이에요. 자, 상임법과 주임법 잠깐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주임법, 상임법, 민법 요 세 가지의 공통된 부분에 관한 것은요, 민법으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민법과 조금 다른데 주임법과 상임법에 같아요. 그러면 주임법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상임법에서는요, 상임법에 굉장히 독특한 제도가 몇 가지가 있죠. 자, 그 중에서 하나가 뭐죠? 계약갱신 요구권. 과거에는 계약갱신 요구권이에요. 지금은 주임법에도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해졌는데, 자, 이것과 권리금 계약 요 두 가지가 그래서 상임법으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올해 시험 문제에 그렇게 나왔었죠. 자, 여기까지가. 그러면 주임법상의 대항력은요, 상임법이랑 똑같으니까 이거 주임법으로 문제가 나올 거예요. 상임법으로 나온다면 그거 바꿔 쓰면 되고요. 아셨죠? 자, 여기까지가 여러분, 자, 이번 주 임차권에 대한 문제였어요. 임차권 많이 하죠. 다음 주에도 우리 임대차 계약할 거예요. 자, 이번 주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임대차라는 큰 산 다음 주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